안녕하세요. 종자관리사 최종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을이 되면요, 가을이 되면 각종 그 열매가 맺혔을, 맺히는 그 식물들, 작물들, 여기 그 종자를 채취해서 보관을 하게 되죠. 지금 시기에, 지금 이 여름 팔월경에 종자를 만드는 시기가 도래한 것은 바로 오이 종류들입니다. 박과 채소들 중에 오이가 빨, 가장 빠릅니다. 물론 맺히는 열매를 계속 수확을 하거나 하게 되면 더 늦어질 수는 있겠죠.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박과채소 하면은요, 작명종자입니다. 종자가 약 그 잘 관리만 하게 되면 오 년 정도까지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작명, 단명, 어, 종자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내용들하고 같아요. 말 그대로 종자의 수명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발아율에 대한 내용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은 종자를 채취를 하죠? 오늘 중요한 종자 채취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그 노각이라 그러죠. 오이는 노각을 썩기 직전까지 그냥 내버려 두세요. <clears throat> 썩어도 관계없습니다. 늙어서 썩어서 어, 있어도 그건 관계없어요. 아주 오래도록 어, 충분히 성숙될 수 있도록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종자가 그렇게 그, 예, 노각이 완전히 이 땅바닥에 떨어져서 어, 이렇게 썩을 정도 저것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예, 주변에 떨어진 거 이런 거 이렇게 예, 종자를 만들기 위해서 어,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씨앗을 본 기억이 있으시죠? 씨앗을. 씨앗은, 씨앗은 얇은 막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동물들의 그 애기들이 자, 그 자라는 걸 보면요, 거기에 그 수막이 있죠.
우리 그 박과 채소의 수분이 많은 이 오이는 그 수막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리하게 되면 그 수막이 있는 상태예요. 그죠? 수막이 그냥, 아, 그 같이 이렇게 그 종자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종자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통상적으로 어, 종자를 채취할 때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그냥 체에다 놓고 문질러죠. 문질러. 문질러서 어, 이물질은 제거하고 나머지 씨앗은 어, 그 물에다 몇 번 헹궈서 그걸 음달에다 이렇게 말려서 신문지에 싸서 이렇게 보관하셨을 겁니다. 대부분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 중요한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씨앗이, 오이 씨앗은 막을 쓰고 있다 그랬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씨앗을 만들고자 하는 노각을 반 정도 가르세요. 반으로 갈라서 씨앗을 수저 같은 걸로 해서 긁어냅니다. 긁어내서 양동이든 아니면 세숫대야든 용기에다가 담습니다. 뭐 양에 맞는 용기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용기를 위에를 이렇게 덮어서 하루, 하루 정도 이렇게 덮어 씌워 놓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아마 시큼한 냄새가 날 거예요. 그 다음날 이렇게 열어보면 시큼한 냄새가 날 거예요. 그리고 어, 씨앗과 어, 그 막은 흐물흐물해져서 분리가 될, 될 겁니다. 분리가. 그럼 어떻게 돼요? 씨앗만 이제 나오겠죠. 그래서 그 씨앗을 물에다 헹궈서 신문지 같은 데 펴서 음지에다가, 양지에 말리면 안 되고요. 약간 선선한 음지에다가 이래 널어 놓습니다. 그래서 어, 그 수분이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씨앗의 수분이 됐을 때 잘 저, 그 씨앗을 모아서 신문지 같은 데다가 이렇게 싸서 우리가 그 보관 온도는 사람이 생활하는 온도 정도에서 약간 낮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 십팔 도 뭐 이런 얘기 하죠. 그러면 한 우리가 그 일상생활에서 조금 낮다고 보면 한 십에서 십오 도 정도, 그 정도의 보관을 하는데, 그 신문지 같은 데에 싸서 이렇게 보관하면 그 최적입니다. 비닐봉투 같은 데는 넣지 마세요. 비닐봉투 같은 데는 넣지 마시고 완전 밀폐된 데는 안 넣는 게 좋습니다. 왜 제가 그, 어, 그 노각 안에 있는 씨앗을 분리해서 하루를 그냥 덮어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하, 어미에서, 그러니까 노각에서 분리된 씨앗은요, 분리됐다라는 내용은 뭐예요? 어미에서 떨어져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게 되면 자기가 생존하려고 하는 본능을 갖습니다. 식물도 똑같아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동물들하고 똑같아요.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방어하거나 생존하려는 본능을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막은 뭐예요? 막은 영양분이에요. 종자가 형성되면서 어, 그 노각 안에, 어미 안에 있으면서 그걸 먹고 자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분리가 된 겁니다. 어미에서부터 분리가 됐고, 분리가 되는 순간 씨앗은 영양분을 최대한 흡수를 합니다. 본인이 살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최대한 흡수를 해요. 흡수하게 되면 이제 그 분해가 되기, 그 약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분해가 되죠. 그러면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날 거예요. 그 효소에 의해서 그게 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 되면, 예, 하루 정도 되면 얘가, 어, 그 막 안에 있는 영양분을 씨앗은 흡수를 해버려요. 본인이 이제, 예, 그 유지하기 위해서, 강한 생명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흡수를 하, 해서, 어, 이 안에다 저장을 합니다. 씨앗 자체가요. 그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루 정도는 이 불, 어, 그 노각 어미, 어미에서 분리해서 별도로 보관을 해서 나머지 양분까지 전부 씨앗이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하게 되면 씨앗은 굉장히 충실합니다. 제 오이, 이 오이는요, 약 한 삼십오 년, 거의 사십 년 정도 씨앗으로만 계속, 어, 유지해 온 겁니다. 여기는, 예, 다른 그 요즘에 오이 종류가 많죠. 그런 오이를 심질 않아요. 거의 오이를 심지 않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씨앗을 항상 만듭니다. 그래서 주변의 분들이, 어, 이 씨앗 좀 달라고 아우성이에요. 그래서 저는 먹는 건 조금 덜 먹더라도 씨앗은 좀 여유롭게 좀 만들어 놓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작명종자라 그랬죠. 작명종자이기 때문에 씨앗을 잘만 관리하면 일 년, 이 년, 오 년 작명종자라 하더라도 오래 보관한 거를 쓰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오래 보관되어 있는 거를 쓴다는 것은 좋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작명종자라 하더라도 계속 종자를 빠른 시일 내에, 어, 소비를 하고 다시 새로운 종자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실질적으로 오이가 충실합니다. 토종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그 순수한 토종오이예요. 이거는 유전적으로도 굉장히 순수하게 이렇게 자라는 그 토종오이입니다. 굉장히 좋아요. 식감도 좋습니다. 껍질은 얇아요. 수분은 많습니다. 약간 향도 있고요. 아삭아삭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씨앗을 무료로 많이 나눠 드리는데 이 씨앗을 그 많은 분들이 필요로 합니다. 균일하게 잘 컸죠. 지금 이제 예, 거의 뭐 끝물에 다가오는데 하여튼 그 잘 컸습니다. 그죠? 잘 컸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오이를 어, 기르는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혹시 조금 시기적으로 늦게 오이를 파종해서 좀 늦은 시간, 늦은 날, 날짜까지 한번 좀 먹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하우스가 있다 그러면요, 하우스 안에다 심는데, 하우스 안에다 심는데 대신에 섭풀 주지 마세요. 그냥 참외처럼 땅바닥에 기어가게 하세요. 그러면 조금 늦은 뭐 시월 정도까지도 어, 여러분들이 오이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왜 그러냐면 하우스 안에다가 아, 늦게 이렇게 재배를 하는 경우에는 잘못하면, 관리가 잘못되면 온도의 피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뜨거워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재배하고 싶다, 늦게까지 이래 먹고 싶다 그러면 조금 늦게 심더라도 하우스 안에다 심어야 되고요. 그 이후에는 섭풀 주지 말고 그냥 땅바닥에 기어가도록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늦은 어, 뭐 구월, 아니 저 시월 정도, 그 정도에도 어, 우리가 뭐 시설 재배가 아닌 그냥 가정에서 어, 재배한다 한다 그러면 그때도 잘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예, 그 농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잘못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몰라서 못하는, 몰라서 알지 못해서 실패하는 그런 것을 줄여 봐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예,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예, 올려드립니다. 앞으로도 제 영상 잘 보시고 저는 계속적으로 각 식물마다 특성이라든지 재배 방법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